단타매매 차트 설정 방법입니다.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을 한 뒤 지표 추가를 클릭합니다. RSI를 추가하면 하단에 아래와 같이 지표가 생성됩니다. 더블 클릭을 하면 지표 설정이라고 뜨는데 지표 조건 설정에서 period를 5로 바꿔줍니다. 확인을 누르면 제가 미리 설정해둔 값과 같은 지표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기준선을 만들겠습니다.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을 한 뒤 지표 추가를 클릭하고 일목균형표를 선택합니다. 만들어진 일목균형표를 더블 클릭하고 지표 조건 설정에서 mid period를 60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라인 설정에서 기준선 60만 체크하고 나머지는 체크 해제합니다. 너비와 색상은 취향에 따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RSI와 기준선을 이용한 단타 매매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매수 타이밍은 침체 구간이고 매도 타이밍은 과열 구간입니다. 이전 강의에서 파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는 게 파동입니다. 파동의 저점이 침체 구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준선은 자석과 같아서 기준선을 벗어나면 끌어당기려고 합니다. 기준선 위에서 매수를 한다면 엄청 강한 힘이 아니고서는 기준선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기준선 아래에서 매수하며 욕심을 줄여 기준선 부근에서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이쪽 부분의 침체 구간은 기준선 위에 있으므로 매수 타점이 아닙니다. 첫 번째 매수 타점은 이 부분이고 침체 구간에서 과열 구간까지 반등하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렇다면 침체가 더 깊어지는 이 부분이 추가 매수를 고려할 부분입니다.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매수 후에 반등을 못하고 내려간다면 손절합니다. 그렇지 않고 조금 더 기다려보겠다면 추가 매수를 합니다. 기준선 아래에서 또다시 매수 기회가 포착되었습니다. 침체 구간에서 매수하고 과열 부근에서 매도했다면 약 1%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저의 매수 구간 또한 침체 구간입니다. 침체 구간이 깊어지지 않고 반등의 힘이 보여 매수했습니다. 매도 구간 또한 과열 구간 부근이며 기준선 라인에서 매도했습니다. 여기 침체 구간은 판단하기 애매합니다. 기준선을 바로 회복해줬기 때문에 침체 구간이 포착되었더라도 기준선 아래에서 매수할 시간이 빠듯했을 겁니다. 아주 좋은 타점입니다.
기준선 아래 침체 구간에 매수했다면 빠른 반등으로 기준선에서 매도했던지 좀 더 길게 보고 절반 매도 후 기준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내려올 때 매도했다면 수익이 극대화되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에는 100%라는 게 없지만 단타 매매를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락장이 길어질 것 같습니다. 이런 하락장의 스윙으로 보유하신 분들은 힘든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하락장에서는 단타가 수익을 창출하는 데 가장 적합하다 생각합니다. 이상 심코인이었습니다.